안녕하세요, 여러분, 승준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것은 저번에 올렸던 큐앤애이 댓글 한번 풀이해 줄 거고요. 네, 댓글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 무엇인가요? 아, 네, 제가 댓글 달아드릴 거고요. 유튜브 시작한 계기가 저는 유튜브 시작한 지 5개월밖에 안 됐으나, 뭐더라? 2년 전부터 유튜버가 꿈이었어요. 네. 그래서 꿈꾸고 있었는데, 한 1년 후에 하자 싶어서 이제 딱 했는데, 첫 영상의 조회수가 하루 뒤에 봤더니 10회였어요. 지금 제 평균 조회수는 한 20회 정도 되고, 가장 높았던 조회수는 1400회가 되기 때문에 유튜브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자, 시안님 두 번째입니다. 왜 게임 채널 하고 계시나요? 네, 유튜브도 여러가지 채널이 있습니다. 먹방 채널, 오목 채널, 게임 채널, 뭐 그런 것 말고 다른 게 있는데, 그 중에서 게임 채널을 한 이유, 근데 저도 사실 여행 채널로 하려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그나마 쉬운 게임 유튜버로 하겠습니다. 댓글이 이거밖에 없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시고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